귀걸이까지 맞췄어요, 그죠?
아, 네, 맞습니다.
세트로. 아, 좋다. 멋집니다. 멋집니다.
왜 안 갈아요?
자, 찐이에요?
저는 안 갈아요?
아니, 찐이야. 찐이에요? 자, 은영 씨 한번 마크를 좀 제대로 한번 봐주세요.
피부 안 갈아요?
왜냐면 딱 보면 알아요.
찐인가요?
딱 보면 알아.
브로치만 단 거 아니에요?
<laughs> 파라다 아니에요? 파라다? 파라다.
파라다 아닌가요?
아니에요? 오케이.
아, 맞는 것 같습니다, 찐.
아,
아, 프라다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
리노!
민호.
슈가 슈가루.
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
슈가 슈가루.
루, 마지막 거 발음 정확히.
슈가 슈가룬. 슈가 슈가룬.
루입니까? 룬입니까? 정확히. 루입니까?
아, 옆에서 대기하고 있어.
룬입니까? 자, 최대고비.
자, 미주 봐.
최대고비.
뭐 할 거예요?
너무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?
리노. 자, 최대고비. 최대고비. 옆에 미주 있고 옆에 라비 있습니다. 자, 요거 흘리면 바로 뺏어가요. 슈가, 슈가, 룬입니까? 루입니까? 정답은?
루요?
근데 처음 직감이 맞아.
자, 누구도 보지 말고 본인의 느낌 그대로.
보통 처음 직감이 맞아.
컴지카 루!
실패! 미주! 와!
놀 때 어디 가요?
다들 어디 가세요, 놀 때?
술집.
편의점.
어마어마할 거예요. 지금은, 리노 괜찮아요? 와 소리가 나오네.
어우, 너무 좋은데요?
리노, 숫자적으로 맞습니까, 이게? 맞습니까, 이게?
네, 맞습니다. 두 마디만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 뭐라고요?
시크릿 주주.
50% 정답.
라비!
라라의 스타일기. 맞나요?
실패! 들어왔어?
바람을 불러봐요 허리케인 하니 하얀 옷을 천사는 작은 요정하니 무지개 요정 큐티하니 아련히 떠오르는 그리운 아빠의 미소.
헐! 아, 잘한다! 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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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부탁할게! 부탁할게!
부탁할게.
뭐라고?
포기하지 말아요.
포기하지 마!
저 하늘에 푸른 나라 아름다운 나를 위해
포기하지 마! 그렇지! 한 번 더!
사랑의 빛으로 무지개 요정 큐티하니
자, 뭐라고요?
하니 플래시.
먹습니다! 우유 커피요.
네, 우유 주세요.
축하드립니다. 아, 우리,
아, 다 왔는데.
리노가 고생해가지고 우유를 저희가 한가득 드립니다. 아.